샬롬, 주님의 평안을 전합니다. 이음채플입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3장 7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제가 메시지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세례가 인기 있는 일이 되다 보니 사람들이 무리지어 세례를 받으러 나왔다. 요한은 그들에게 버럭 소리를 질렀다. 뱀의 자식들아, 이 강가에 슬그머니 내려와서 무엇을 하는 거냐? 너희의 뱀 가죽에 물을 좀 묻힌다고 하나님의 심판을 비껴갈 것 같으냐? 바꿔야 할 것은 너희 겉가죽이 아니라 너희 삶이다. 아브라함을 조상으로 내세우면 다 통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마라. 아브라함의 자손인 것과는 아무 상관도 없는 일이다. 흔해 빠진 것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을 만드실 수 있다. 중요한 것은 너희 삶이다. 너희 삶은 푸르게 꽃피고 있느냐? 말라 죽은 가지라면 땔감이 되고 말 것이다. 무리가 요한에게 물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요한이 말했다. 옷이 두 벌 있거든 한 벌은 나누어 주어라. 음식도 똑같이 그렇게 하여라. 세금 징수원들도 세례를 받으러 와서 말했다. 선생님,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요한이 그들에게 말했다. 더 이상 착취하지 마라. 법에 정한 만큼만 세금을 걷어라. 군인들도 그에게 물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요한이 그들에게 말했다. 억지로 빼앗거나 협박하지 마라. 너희가 받는 봉급으로 만족하여라. 어느새 사람들의 관심이 고조되고 있었다. 그들은 모두 이 요한이 혹시 메시아가 아닐까 하고 궁금해하기 시작했다. 그러자 요한이 끼어들었다. 나는 이 강에서 세례를 주고 있다. 이 드라마의 주인공은 너희 안에 천국의 삶과 불과 성령을 발화시켜 너희를 완전히 바꾸어 놓으실 것이다. 그분께 비하면 나는 잔심부름꾼에 지나지 않는다. 그분은 집을 깨끗이 하실 것이다. 너의 삶을 대대적으로 정리하실 것이다. 그분은 참된 것은 모두 하나님 앞 제자리에 두시고 거짓된 것은 모두 끄집어내어 쓰레기와 함께 태워버리실 것이다. 그 밖에도 많은 말을 들려주었는데 사람들에게 힘이 되는 말, 용기를 북돋아 주는 말이었다. 메시지였다. 그러나 자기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로 요한에게 책망을 받고 마음이 찔렸던 통치자 헤롯은 자신의 수많은 악한 행동에 한 가지 악행을 더했다. 요한을 감옥에 가둔 것이다.
요한은 가난한 마음으로 자신에게 나아오는 사람들에게 회개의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반면 교만한 마음으로 세례를 받아보려는 사람들은 신랄하게 비판했는데요. 누가는 이들을 무리라고 표현했지만 이것과 똑같은 본문인 마태복음 3장에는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요한은 이들을 서슴지 않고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부릅니다. 구약 성경에서는 종종 하나님의 적대자를 독사에 비유하기도 하는데요. 요한은 그들을 마귀의 자녀라고 부른 것이죠. 그들은 반드시 회개해야 했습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임을 내세워서 스스로 의롭다고 여길 게 아니라 회개하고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마음의 찔림을 받는 많은 사람이 요한에게 질문을 했는데요. 우리가 그럼 무엇을 하리이까? 라고 질문하죠. 이에 요한은 회개에 합당한 삶의 모습을 가르쳐 줍니다. 한마디로 자신이 가진 것을 나누는 삶이죠. 옷과 음식을 나누고 또 세리는 세액을 속이지 않고 군인은 폭력을 사용하지 말고 급료를 더 욕심내지 말아야 합니다. 이러한 지적은 회개가 필요함을 깨닫게 합니다. 죄인들은 예수님을 만나야 회개에 합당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구원에 합당한 삶을 사는 것이 곧 겸손한 삶이고 구원을 누리는 삶입니다. 성도의 삶의 모습이 저마다 다르겠지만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구원에 합당하게 살아야 한다는 점은 모두 같습니다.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성도의 삶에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없다면 자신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라고 안위했던 무리와 전혀 다를 게 없는 모습일 것입니다. 자, 회개했다면 그에 맞는 구체적인 실천으로 열매를 맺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